나중에 한번 봐서 우리 팀으로 와요.
음.
진짜 나 너무 나쁘게 생각하지 말고 일단 그런 거 좀 제로로 생각하고 나 좀 도와줘요. 하여튼 나는 기자님이 언젠가 제 편 되리라고 믿고, 아, 난 솔직히 우리 캠프로 데려왔으면 좋겠다.
네. 아.
내 마음 같아서는 진짜 우리랑 같이 일하고 같이 우리가 좋은 성과 이뤄내서
예. 음. 눈, 내가 만약에 가게 되면 무슨 역할을 하면 될 것 같아요?
할 게 많지. 내가 시키는 거대로 해야지.
그러니까 누님 정보 같은
어, 우리 동생이 잘하는 정보 같은 거 띄워서 어?
예.
안에서 책상머리에서 하는 게 아니라 가서 정보 왔다 갔다 하면서 해야지.
예. 누나한테 가면 나 얼마 주는 거야?
몰라, 의논해봐야지. 명수가 하는 만큼 줘야지. 잘하면 뭐 일억도 줄 수 있지. 그러니까 양쪽 줄을 서 그냥. 어디가 될지 모르잖아.
예.
그러니까 양다리를 걸쳐 그냥. <laughs> 거기 뭐 한 편만 들 필요 없잖아.
<laughs>
혹시 뭐 세상이 어떻게 바뀔 줄 알아. 사실 권력이라는 게 무섭.